응. 뭐야, 이거 다 왜, 뭐야, 이름이 뭐야?
엘레강스.
엘레강스. 이거를 다시 심으신대요.
분갈이를 했는데
음.
얘가 상태가 여기가 물르는 것 같아.
뭐야, 어디가? 여기가? 어디가?
여기가 까맣지, 대가.
아, 이게 무르는 거야?
계속 잎이 떨어지고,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한번 분갈이를 이미 했는데 얘 때문에 다른 것까지 영향이 있을까봐 한번 다시 보려고.
음. 바꿔야 돼? 음. 죽을까봐? 그러면 다시 심으면은 걔는 떼내고,
해보려고.
아, 걔를 떼내는 거야, 이제?
해볼게.
음. 뭐 다리 안 저리겠어? 그렇게 하면? 진짜 뿌리가 아예 없구나, 거의. 아니구나, 있긴 있네.
아니, 다 이렇게 붙어 있는 애들인데
뿌리가 진짜 조그만한 거지, 다른 식물들에 비해.
얘가
아닌가?
요 입장이 계속 이렇게
음, 그러네. 아, 색깔이 다르네, 또.
색이 완전히 다르지.
햇빛이 들어서 잘 안 보인다. 어, 이렇게 해야지. 좀 연하게.
여기가 얘가 까매져서 이걸 어떻게 할까.
음, 그렇게 그냥 떼도 돼?
얘는 자기가 말라서 떨어지는 거잖아. 잘라야 될 것 같아. 잘라줘야지, 얘를 잘라줘야지 얘들이 더 이상 영향을 받지 않고 살지 않을까.
음, 살아나?
나도 처음이라 잘 모르지만
잘 몰라. 그럼 뭘로 잘라?
가위로 잘라야 돼.
손으로 그냥 뜯으면 안 돼?
아니, 가위를 가져올게.
음, 31개 배달 온 다육이들을 이미 다 해버리신 우리 엄마. 분갈이 해버리신 <laughs> 우리 엄마. 하지마. 뭘 소독까지 해?
소독을 해주라 하잖아.
아, 그래? 그게 끝이야, 근데 소독이? 응.
잘라볼게.
어머, 어머. 거침없네.
괜찮은 것 같긴 한데
응.
얘는
그럼 다시 심어보면 되겠네, 흙에다.
얘를
그치? 저기 이렇게 쟤네들처럼.
이거 봐, 얘도 이미 물렀어. 이봐.
응.
색깔이 이미. 그래서 얘는 한쪽에다가 잘 놔둬보고.
저렇게 놓으면 되겠네. 무슨 수술시키는 것 같다.
<laughs>
가위에 핀셋에.
햇빛이어서 잘 안 돼? 안 비쳐?
아니야, 되게 귀여워 보여.
그래서 얘를
응.
일단 다시 심어볼게.
심는 거야? 응. 아니, 뿌리는 저만큼밖에 없는데 흙은 엄청 많이 들어가네?
<laughs>
그치? 그런 거지?
그렇겠지?
그럼 화분이 좀 뭐냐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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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이가 작아도 되겠어. 되게 생각보다는 간단한 건가? 원래 화분에 심는 게 다 이렇게 간단한가?
뭐
내가 해본 적이 없으니 뭐.
어렵진 않지.
아니, 근데 무슨 숟가락까지 동원이 되는.
화분이 작아서.
아, 화면 흔들려. 근데 막 뿌리가 막 잔뿌리가 많고 이런 건 아니라.
아직 자리를 안 잡아서 그럴 거야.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얘를 또 건드린 거잖아.
근데 그렇게 해도 얘네들은 비교적 좀 건강히 사는 거지.
잘 살면 좋지.
아니, 쟤네들도 처음에 봤을 때보다 좀 큰 거 같았다.
얘가 처음에 박스에서 풀릴 때
응, 응,
화분에 물이 너무 흥건히 와서
응.
죽을 거 혹시 죽지 않을까,
얘 엘레강스가?
걱정을 했었지. 그렇게 했던 게 하나 더 있는데 걔는 대가 완전히 썩어서 죽었어.
죽었어? 음.
목대를 잘라봤는데 목대가 완전히 맛이 갔어.
아니, 근데 이렇게 이파리만 나도 혼자 자생력이 좋은 애들인데 저렇게 죽어버려?
아, 그 근본적으로 죽는 거는 어쩔 수 없지.
아, 그런가?
뭐라 그래야 되지? 뿌리부터 잘못돼서 근본적으로 상하는 것들.
음.
그런 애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지.
무슨 장난감 <laughs> 놀이 하는 것 같아.
손이 작아서 그렇지. 좀 크면
돌도 저렇게 하얗게 올리니까 귀여워.
하얗게, 하얀 돌은 서비스로 주신 돌로 올리는 거든.
은근 좀 이렇게 좀 이쁘게 할 수 있게 준 것 같아. 난 어디서 샀는지 모르지만.
그래서 더 이상 얘가 다치지 않고 잘 컸으면 좋겠다.
그치. 근데 얘네들은 물도 안 줘도 되고.
안 줘도 되다니.
아, 잘못된 생각이었군요.
그렇진 않지. 안 줘도 되는 건 아니지요.
안 주면 안 되지.
안 주면 안 되지.
근데 뭐야, 매일 주는 건 아니라며. 엄청 오래 텀을 두고 주는 거 아니야?
오, 그렇지. 그렇다고 안 주는 건 아니지.
어, 됐다. 또 하나의 장미꽃 완성. <laughs> 초록색 장미꽃.
그럼 얘네들도 아니 지금 초록색인데 약 좀 이제 햇빛 많이 받고 그러면 막 변해? 보라색으로?
나도 안 키워봐서 모르는데 보라색으로 변하는 게 있고 뭐 붉은색으로 변하는 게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키우면서 살펴봐야지.
빨간색. 봐야겠네. 어떻게 되는지.
이렇게 해서
분갈이 완성. 원래 자리.
근데 봐봐.
응. 아, 얘네들.
얘가 물이 너무 과습이 돼서 와서 죽어서 요렇게 된 애들.
아, 그때. 음, 음.
얘가 죽었어.
백모단? 장미꽃같이 생긴 거였어?
그렇지. 얘들이 이렇게 모아져 있으면 장미, 얘도 장미꽃 같이.
음, 음.
이거는 민, 얘는 방울목랑, 얘는 부사.
아, 미인. 음, 음. 아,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다 통통해.
여기 보이니, 여기?
어머, 조그만하게. 어머, 햇빛 아닌 데로 들어가 봐봐.
분갈이 하다가 떨어진 애들 여기 4개, 1개, 2개, 3개, 4개.
더 잘 보여, 이게. 어머, 어머, 어머. 이렇게 이파리가 조그만한 게 자라네. 어머, 귀여워.
얘들도 나중에 조금 더 키워서 잘 할 겁니다. 네.
끝. <laughs> 왜 정리하는 것까지 찍어보지?
끝.
끝? 이렇게 장비가 있으세요. 아주 소소한 장비. 신라면 박스에 <laughs> 분갈이를 할 흙들이 담겨져 있는. 밑에 건 막걸리 박스. <laughs>